이월 십구일 목요일. 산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넉넉하고 완전하게 이길 수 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고자 죽임 당하셨으므로 우리는 악한 기질, 죄, 온갖 유혹을 모두 극복하고 마침내 그분과 함께 앉을 수 있다. 내가 보니 교회의 어떤 이들은 바른 길을 가지 않는다. 특이한 성향을 지닌 이들이 자신의 잣대로 형제들을 평가한다. 그리고 누구든 그 잣대에 정확히 들어맞지 않으면 즉시 말썽이 생겼다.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 이들이었다. 이런 고정관념이 오랫동안 묵인되고 방치되어 왔다. 사소한 것들로 트집을 잡았고 그래서 교회에 실제적인 어려움이 없을 때도 시련을 만들어냈다. 교회와 주님의 종들이 하나님과 진리와 하늘에서 마음을 돌려 어둠에 머물게 되었다. 사탄은 이런 일이 계속 생기는 걸 좋아하고 즐긴다. 그러나 이런 것은 교회를 성결케 하거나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굳세게 하는 시련이 아니다. 영적으로 메말라가는 이들을 나는 보았다. 한동안 그들은 형제들을 바로잡겠다면서 눈에 불을 켜고 흠잡을 만한 온갖 잘못을 감시하며 살아왔다. 그 결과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하늘과 진리에 머물지 못하고 사탄이 원하는 곳, 즉 사람들에게만 쏠려 있었다. 자기 영혼에는 관심이 없고 자신의 잘못은 좀처럼 깨닫거나 느끼지 못했다. 자기 영혼을 돌보거나 자신의 마음 상태를 살필 겨를도 없이 남의 잘못을 지켜보는 데만 바빴기 때문이다. 교회 증언 일 권 백사십사, 백사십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파키스탄의 박남규, 홍숙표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차파 메네라 삼육학교 리노베이션과 발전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